사도 바울이 시작하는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어리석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갈라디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어리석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이 아니라니까 왜 그 율법의 행위에 자꾸 목을 매는 것 같이 그렇게 안달복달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왜 거기 그렇게 치우치지? 왜 사람의 말에 그렇게 신경을 쓰는 거야? 그렇게 사람의 시선이 두려워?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지만은 이제 그거 아니라니까. 말씀만 믿으면 됩니다. 말씀대로 사세요. 이걸 강하게 어필하고 있는 게 지금 사도 바울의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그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바라보면서 어리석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이방인의 유대인들을 이르기까지 모두를 향해서 이 강력한 어조로 말씀하고 있는 이 대목들 오늘 다시 한번 보게 될 것이고요. 어쩌면은 이 갈라디아서 짧지만은 또 짧은 이 복음 안에 반복되어지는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이 반복되어지는 이야기를 할지라도 중요하니까 그렇구나. 중요함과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키지 않은 우리의 연약함들을 인정하면서 그래 또 듣자. 그래 똑같은 말씀 같지만 새겨야 되겠다. 이렇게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 신명기라고 하는 구약의 성경의 이름이 Deuteronomy라고 하는 그 영어로 한다면 자꾸 반복되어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한자적인 의미가 이게 새긴다는 의미거든요. 반복한다는 말이에요. 오늘 이 갈라디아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복되어지는 것 같지만 그만큼 강조하고요. 그렇게 강조해도 듣지 않는 이 어리석은 사람들을 향한 이 사도 바울의 진심이 묻어난다라고 생각하시고 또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담임 목사가 새벽에 반복되어지는 이 문장 자체 그리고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 꼭 들으셔야만 되겠습니다. 자, 1절 다시 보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누가 너희를 꾀더냐? 심지어 초대교회 이 지금 상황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십자가에 달려 죽음을 목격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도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목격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답답한 거예요.
너희를 꾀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냐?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보았거늘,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도 있는데 어찌하여 이렇게 율법에서 벗어나지 못하느냐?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의 심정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반복되어지는 문장으로 말씀드렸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야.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하나의 증거는, 봐봐, 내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 성령이 나타났는데 그건 성령은 예수님이 주신 것이잖아요. 그게 설명이 되느냐? 유대인들에게 어떤 혈통을 통해서 어떤 선한 행위나 율법의 준수를 통해서 하나님이 선물을 내려준다고 한다면 이방인들에게 어떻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설명할 수 있겠니? 아니라니까 믿으면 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5절 말씀이에요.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율법의 행위에서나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이겁니다. 율법이야 아니면 믿음에서 나는 거냐? 율법이냐 믿음이냐? 근데 그 믿음은 어디에서 나는 겁니까? 어제도 저희 설교에서 있었지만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거든요. 오늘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5절의 마지막 구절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데 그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믿음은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들어가고 믿음의 놀라운 역사, 기적의 길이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우리 가족이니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도 부모님이니까 이해가 되시죠? 이해가 되실 겁니다. 남의 자식한테 했던 말 또 하고 또 합니까? 좀 이게 잔소리를 할지라도 남의 자식에게 잔소리하는 그런 부모들 있을까요? 안 합니다. 남의 자식인데 왜 그럴 수도 없죠. 그리고 그럴 힘도 없습니다. 내 자식한테도 얘기하는 것도 힘든데 남의 자식에게 어떻게 얘기하겠습니까? 제 담임 목사 심정도 그렇습니다. 우리 교인이니까 이렇게 제가 새벽에 힘을 쓰지, 제가 다른 교회 간다고 다른 교인들에게 이렇게 막 힘을 쓸 것 같습니까? 내가 날마다 만나고 다른 교인들한테 날마다 뭐 이렇게 힘을 쓸 것 같습니까? 안 씁니다. 그냥 한 번 정도는 그냥 제가 잘 쓰는 표현 나이스하게 아주 더, 더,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한 번이에요. 계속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잘못됨을 제가 지적하기가 참 어려워요. 제가 사도 바울 정도는 안 됩니다.
우리 교인들한테는 또 하고 또 할 수 있고 때로는 잔소리 할 수 있고 또 몇 번은 설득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다른 사람한테 가서 어떤 얘기를 했는데 안 들어요. 그러면 끝이에요. 두 번 얘기할 필요 없어요. 아, 다른 사람에게 기회가 있겠지. 넘어갑니다. 근데 우리 교인들에게는 한번 얘기합니다. 저를 오래 만난 분들 제 좀 이렇게 캐릭터를 알지 않습니까? 제가 길게 얘기하는 거 잘 안 합니다. 이게 좀 짧게 핵심만 얘기하고 몇 번 얘기해서 안 들으면 어머 당신에게만 기회가 있겠어? 다른 사람도 있는데 하고 제가 스킵하려고 하는 아주 못된 성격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저도 조금 만져주세요. 그래, 그래도 네 자식이잖아. 그래도 또 얘기해야지, 설득해야지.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는 여기 말고도 또 다른 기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스킵하면 되는 거예요. 마치 여러분들이 화면을 딱 넘기면 다른 화면이 나오는 것처럼. 그래, 이 복음을 듣는 데 있어서 네가 아니야? 그럼 다른 사람. 그래, 이 은혜 받을 통로가 있는데 이걸 싫다고 해? 그러면 스킵해버리면 돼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준비되어 있어요. 세상 일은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구도가 형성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일은, 복음을 전하는 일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임하는 일에 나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그 기회가 나에게 주었을 때 I got it 하고 잡아야지, 이걸 아이 뭐 싫은데요? 아마 그러면 스킵해버리면 돼요. 그래? 근데 그 순간에 제 마음에 드는 거는 아, 이거 스킵할까 하다가 아이 한 번 더 얘기해야지. 두 번, 세 번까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우리 교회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목사, 담임 목사를 그렇게 힘들게 하지 마십시오. 순간순간 막 갈등이 됩니까? 돼요. 싫으세요? 그럼 그만하세요. 다른 분에게 이 은혜를 넘겨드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 건방지다는 표현도 했지만 목사 말 믿고 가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뭐 사망의 음침한 길로 인도하지 않지 않습니까? 생명의 길로 인도하면 제가 짧게 얘기하면 아멘 하고 가세요. 그리고 나서 정 억울하면 한 일주일 지난 다음에 얘기하세요. 왜냐면 일주일 지나도 아닌 것 같은 게 확실하게 뭐 응답이 확 오면 그때 얘기하세요. 좀 시키면, 죄송합니다. 제가 막 그러고 시킨가 하지 않지 않습니까? 뭐 1억 가져오세요. 뭐 1,000만 원 가져오세요. 막 누구처럼 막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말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좀 얘기하면 그대로 따라가면 되죠. 이해합니다. 이제 저를 만나고 이제 자꾸 이제 변해야죠. 저도 변하고 있다니까요. 우리 모두가 새 사람이 되어야죠. 새롭게 하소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변합시다. 새롭게 됩시다. 어제 제가 모처럼 당원들과 식사하면서 그런 얘기하는데 어떤 장로님이 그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제가 이제 3년 6개월 정도 봤는데, 야, 목사님 같은 별종은 처음 봤다고. <laughs> 좋은 말이래요. 당신 표현으로는. 알겠습니다. 좋은 표현으로 받겠습니다. 별종이래요. 제가 별에서 온 그대입니다. <laughs> 좋게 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인정이죠. 그 사람의 표현입니다. 그분의 표현이에요. 여러분, 지켜보십시오. 제가 더 별난 일을 할 때도 있을 겁니다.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어요. 별에서 온 그대는 갑자기 별로 떠납니다. <laughs> 있는 동안 잘이세요. 있을 때 잘해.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서로 있을 때 잘해요. 갑자기 천국에 가버린다니까요. 가기 전에 <laughs> 있는 동안 우리가 잘 살자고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갑자기 이렇게 새어나가는 것 같은데 보세요. 아브라함에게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 구약을 중시하는 사람에게 딱 세워야 될 이름이 아브라함이거든요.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 얘기하면 제 표현으로 뻑가거든요. 아브라함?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을 소환합니다. 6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다 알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하면 우리 교회 박병영 장로 하면 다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자, 박병영 장로 저 90이 다 된 사람도 오라 그러니까 순종하지 않습니까? 두말하지 않고 오지 않습니까? 제가 이런 표현한 거 근거 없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좀 들으라는 얘기죠. 저 말 안 듣는 지금 유대인들에게 자, 아브라함, 자, 아브라함 봐봐. 아브라함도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가라 하니까 갔지 않아. 지금 갈대아 우르가 그의 나발이야. 다 고객이 있고 그리고 친척도 있고 다 친구들도 있고 다 거기에 다 있는데 하나님이 떠나라 가라 하니까 두말하지 않고 갔지 않아. 자, 그래, 아브라함은 듣고 그걸 믿고 갔지 않느냐. 그러니까 구원받았어. 그래서 그를 의롭다 했고 그를 믿음에 그리고 아비라고 칭할 수 있어. 저 하늘의 별과 같이 저 모래, 저 바다의 모래같이 큰 복을 받은 이유가 뭐야? 생각해 보십시오. 뭡니까? 들었죠? 듣고 믿고 갔지 않습니까? 이걸 하니까요. 요단강의 원리도 똑같고 아브라함이 지금 얘기하는 것 똑같습니다. 들었으면 믿고 행하면 돼요. 근데 그걸 안 하는 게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1절 말씀에 어리석도다. 어리석도다 이 갈라디아 사람들아. 여러분, 기도하고 은혜 받고 영적으로 뭔가 보여지는 게 있어요. 아니, 그게 늘 그렇게 선명하게 보이는 사람 앞에서 이런 말을 하고 저런 말을 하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아무리 설파한다 할지라도 답답한 거예요. 이 어리석도다. 제발 들었으면 믿고 좀 따라가세요. 이겁니다. 이거.
7절 말씀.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여러분, 혈통으로 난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에요. 그렇게 따지면 지금 우리는 혈통으로 난 그리스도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혈통이 아니야. 혈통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그 의롭다 된 자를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셔서 이 구원의 핵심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9절 말씀. So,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율법, 구약을 중시하는 자들에게 이 얘기 하는 거지 않습니까? 아니야, 믿으면 돼. 그러면 아브라함의 자손이 돼. 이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0절 말씀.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더 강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강합니까? 어리석도다. 회개하라 이 독사의 자식들아 했던 예수님처럼 10절 말씀에 나아가서 2장에도 그랬지만 아직도 율법 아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자들, 그리고 율법으로 남들을 미혹하는 자들 저주 아래에 있다. 여러분 복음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사는데 자꾸 인간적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우리가 남이가? 우리가 30년을 같이 지냈는데, 아, 우리가 같은 동네 아니야. 아니, 우리가 그래도 같이 저 산을 한번 갔다 왔잖아. 그런 사람들 아니야. 여러분, 공동체는 그런 인간적인 그 어떤 것들은 다 깨져야 돼요. 지금 교회들이 그렇게 모인 교회들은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야, 우리는 호남교회, 우리는 영남교회, 우리는 뜨라스티아스를 갔다 온 그런, 우리는 생사고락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고, 야, 우리가 같이 저 부서에서 몇 년을 같이 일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헤어질 수 없어. 이게 다 율법이에요. 율법. 여러분, 이게 더 심하게 얘기하면 저주 아래에 있을 것이다. 여러분, 결국은 심판받습니다. 그 심판이 뭘까요? 마치 알곡과 쭉정이처럼 결국은 마지막 때에 다 드러나요. 그것이 주님 오실 때까지 기다리지 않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진정성이라고 하는 진짜는 남아요. 아무리 짝퉁이 기승을 부려도 여러분, 진품에 언젠가는 그 가짜는 다 불태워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지금 루이비통, 샤넬, 에르메스 아무리 가짜가 많이 들어와도 진품 앞에 깨갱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중에 다 모아져 가지고 여러분 다 불태워져 버리는 것처럼 가짜, 율법은 가짜고, 그리고 행위를 얘기하는 건 다 가짜고, 인간적인 무엇인가를 얘기하는 건 다 저주 아래 있을 것이다. 이게 오늘 사도 바울의 강력한 권고입니다. 10절 말씀. 뒤로 좀 더 가서 제가 눈이 잘 안 보이네요. 좀 13절. 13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을 위해서 순종하셨던 것은 아주 놀라운 겁니다. 심지어 오늘 율법을 치는 건데요. 나무 아래 매달렸다는 것은 율법의 구약의 관점으로 보면 저주 아래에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인간의 생각을 완전히 깨버린 거예요. 나무에 매달린 것은 저주라 얘기했는데 예수님이 나무에 매달렸지 않습니까? 이거 얼마나 강합니까? 얼마나 강한 사랑입니까? 위대한 사랑이에요. 알고도 그 아는 것을 깨뜨리는 거예요. 율법을 완전히 정면 승부하는 거예요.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하고 깨뜨리는 거죠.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그 저주를 알고도 그 저주 아래 친히 매달리셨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 죽으신 예수님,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 얻는다. 이거예요. 이거. 아는 얘기죠? 계속 듣는 얘기인데 그래도 여전히 율법과 행위에 자유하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약속으로 구원을 얻는 복음의 길이 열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라. 아브라함처럼 가면 돼. 그렇게 말하고 있는 순종하는 오늘 불타는 새벽, 이 북한산기도원 홍은제일교회 새벽을 깨우는 귀한 불새들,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과 은혜의 길, 순종하는 길, 믿고 따라가는 여러분들에게 저는 상상할 수도 없는 여러분들의 각자에게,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당신에게 하나님이 큰 은혜의 복을 내려주시기를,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사라에게 주신 복을 이 자리에 있는 남녀종들에게 부어주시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하게 순종하는 분들입니다. 말씀 앞에 나오는 분들입니다. 새벽을 깨우는 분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기에 있는 이 남녀 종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놓여주신 이 길과 이 길을 우리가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동행합니다. 목사가 앞장서고 장로님과 안수집사님, 권사님들, 그리고 성도님들 함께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행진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낙오되지 말게 하시고 이 은혜의 복을 아버지 걷어차지 말게 하시고 끝까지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어제처럼 한 사람 한 사람 구원받는 성도들이 아버지 이 은혜의 행렬에 함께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 그 모두에 불렀던 이름들 다시 한번 부릅니다. 하나님, 강주희, 최요섭, 이경희, 박민숙, 이찬주, 전보현, 고춘재, 방세현, 방세준, 김나영, 김현석, 하나님 어제 예배했던 그 이름들 다시 한번 우리와 예배하게 하여 주셨고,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많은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 이름들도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또 이 자리에 아버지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는 그 이름들도 하나님 반드시 우리와 함께 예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처럼 그 믿음의 역사가 우리 안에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주님 부르면서 여러분 일주일의 시작입니다. 월요일 우리가 가는 걸음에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고 꼭 이 걸음에 그 사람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주님 부르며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 이름 부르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도 하정남 권사님, 그리고 한경숙 권사님, 김정래 권사님, 안천연 집사님, 김항선 집사님, 이원숙 권사님, 이영옥 집사님, 이복희 집사님, 박형미 사모님, 아버지 김향희 집사님, 정현욱 권사님, 민미지연 성도님, 백도선 성도님, 김현범 장로님, 정현숙 권사님, 또 김진래 권사님, 곽호철 집사님, 공순영 권사님, 하정자 권사님, 고현숙 권사님, 최재신 전사님, 김영남 장로님, 또 이복희 집사님, 양경옥 권사님, 강정순 집사님, 김수현 집사님, 안성아 집사님, 조인숙 권사님, 아버지 또한 문희순 권사님, 그리고 아버지 우리의 기도의 소리, 우리의 예배의 소리를 듣는 저 옆방에 있는 남편과 우리의 자녀들 이르기까지 아버지 우리의 모든 기도의 소원을 담은 그 이름애들까지 하나님 이 복음의 길이 열리게 하여 주셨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던 아버지 감당하지도 못할 세상의 축복의 길이 열렸사오니 아버지 한 영혼이라도 더 아버지 하나님 이 빠져가는 이 수렁에서 한 사람이라도 더 건져낼 수 있게 하여 주셨고, 이 놀라운 길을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 알고도 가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리석도다, 어리석도다 이 사람들아, 아직도 이 길을 모르느냐. 아버지 하나님 절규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방인의 사도가 사도 바울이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예수를 모르는 그 이방인들에게 내가 복음을 전할 사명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북한산 기도원 홍은제일교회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합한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받는 교회, 그 교회의 성도들, 그 성도들의 그 선봉에 앞장서고 있는 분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름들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아버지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복들을 당신의 기업을 통해서 당신의 자녀들과 후손들을 통해서 또는 당신의 육신 가운데 나는 감당할 수 없는 내 자신도 하나님께서 건강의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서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그 모든 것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 스스로 잘못된 것을 알고도 고집 피우는 인생 되지 말게 하시고, 성령께서 내 마음에 감화 감동을 주시고 그것이 내 자존심이나 고집이 되지 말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 얻는 즐거움과 기쁨을 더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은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의 자리가 성령의 불로 불타오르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죄의 찌꺼기와 그리고 옛 습관들이 다 사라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증거와 같은 보석과 같이 정금과 같이 새로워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아버지 간구하고 있는 이 이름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누구보다도 제 기도 앞에 가장 앞서 있는 이 이름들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늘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들의 이름에 부를 이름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이름이 예배하는 자리에 오게 하시고 또 그 이름을 통해서 또 다른 영광이 나타나게 하는 것처럼 아버지 북한산 기도원에 오신 분들이 아버지 응답받는 역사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채워주시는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여기 있는 이 성도들의 간증을 통해서 듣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목사님 응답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내가 기도했던 것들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이 응답되고 있으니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소식과 간증들이 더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북한산 기도원 옆에도 아버지 새로운 식구들이 들어올 것이고 또 저 길 건너에서도 또 많은 식구들이 또한 들어오게 되는 것들이 아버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많은 교회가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정말로 복음의 진정성을 알고 정말 구원 얻은 감격, 이 신앙생활의 기쁨을 누려야 될 그 사람들 하나님 예비하시고 꼭 하나님 앞에 나올수록 불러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통로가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여전히 병원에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안성아 집사, 아버님 안범근 집사 간병하면서 병원에 있습니다. 문희순 권사님 이제 한 열흘 남은 시간 이제 남았습니다. 아버지여, 그곳에서도 늘 주님 찬양하게 하시고 아버지 옆에 있는 환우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아버지 하나님 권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박병영 장로님 아버지 순종하며 아버지 목사의 말을 믿고 휠체어를 타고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리에 힘을 주시고 어젯밤 아버지 또 가족들과 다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용기를 주셨사오니 아버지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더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음의 형제가 아버지 내 언니가 또 예배 자리에 와서 기쁩니다. 아버지 그렇게 기도했던 아버지 목사와 만났던 사람, 아버지 정신적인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며 예배 자리에 나왔던 사람이 있습니다. 아버지 부모의 말을 듣고 찾아왔던 자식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모든 그 발걸음마다 축복하여 주셨고 앞으로 우리 북한산기도원 홍은제일교회가 믿음의 3대, 믿음의 4대 아버지 하나님 명문 가문이 나타나는 그런 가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머니와 그리고 아버지 부부와 함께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손잡고 예배할 수 있는 그런 교회, 아버지 안에 온 가족이 함께 한 가족이 되어서 아버지의 세대를 통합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세상으로 나갑니다. 아버지 성도의 기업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만민종합건설 아버지 에덴문화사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성보기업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홍제 수연음악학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비록 내가 경영하는 곳이 아니고 내 아들의 기업이 있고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또 내가 출근하고 내가 몸담고 있는 그 기업도 복되게 하여 주셔서 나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다. 이것이 아버지 그 기업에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이것이 결국은 복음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따라 성경을 쓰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성경을 쓰는 손에 힘을 더하여 주시옵고 말씀을 따라갈 때마다 하나님의 조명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고 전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우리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건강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머리에서 발끝까지 아버지 무너져갈 것 같고 아버지 힘들어하는 그 모든 것들에 힘을 불어 넣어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오늘도 아버지 기도를 시작하는 모든 것들 위해 그리고 아버지 조금 있으면 출근하고 학교로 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이르기까지 하나님 지켜주시옵고 이 코로나19 사태가 이제 with 코로나로 아버지 새로운 세대로 직면하게 될 텐데 아버지 전혀 예상할 수 없는 미래도 결국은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